설치 예술을 하고 있는 이채빈이라고 합니다.
일러스트 중심으로 작업을 해오고요.
캘리그라피와 일러스트를 합쳐서 캘리툰이라는 장르로 그림을 그려서 연재하고 있는 기차 박솔빛이라고 합니다.
성적 대상화 없는 춤을 활용해서 작품을 만들고 있는 임로운이라고 합니다.
사진작가 곽예인입니다.
무아라는 이름으로 그림 활동하고 있는 임슬비라고 합니다.
저는 주로 조소 쪽은 설치 작업을 위주로 하고 금속공예는 이제 주얼리 위주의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래픽 아티스트 김희수입니다. 제가 주로 하는 작업은 투디와 쓰리디를 기반으로 그 경계선상에서 여러 가지 그래픽을 만들어내고 있고요. 브랜드와 관련한 콜라보 진행들과 앨범 아트 작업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여성주의 사진작가 박이현입니다. 주로 가장 개인적이고 정치적인 이야기를 담는 작업을 합니다.
저는 건대에서 활동하고 있는 타투이스트 도림입니다.
작곡가 이지연입니다.
저는 보라인드로 활동하고 있고요. 일상 속에서 느끼는 소소하고 소중한 것들에서 영감을 받아서 그림을 그리고 있고 또 그 그림들을 담아서 제품을 제작해서 판매하고 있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결핍과 치유와 대면입니다.
그려내고 있는 감정들의 음지성, 회화라는 성질의 그 공백성 두 가지에 몰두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얼마나 이게 진지한 것인가, 사람들과의 연결 같은 것들을 좀 많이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동작 하나하나 성적 대상화가 되진 않는지 아니면 여성에 대한 편견이 담겨 있진 않은지 그거 딱 하나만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모델을 객체로만 두지 않는 것, 모델을 주체로 담아내는 것. 적어도 제 사진 안에서는 모델이 욕망의 객체뿐만이 아니라 스스로 욕망하는 것들을 드러낼 수 있도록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순간들이나 어떤 감정들을 특별한 한 장면으로 만들어내기 위해서 나만의 색을 입히는 과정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래서 색감에 대해서 많이 고민하고 시간을 많이 들이는 편입니다.
사소해서 사람들이 지나칠 수 있는 것들에 대한 작업들을 주로 진행을 했거든요.
제가 제 소개를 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문장이 빛과 환상을 그리다라는 문장이에요. 그래서 그 문장이 제 그래픽에서도 자연스럽게 녹아나고 느끼는 사람과 그걸 보는 사람들도 빛과 환상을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양한 여성들의 삶을 조명하고 제 사진을 통해서 다양한 여성들이 그거를 공감을 할 수 있는 그런 사진을 찍고 싶습니다.
사회가 아무리 개성을 존중한다 하더라도 아직 타투에 대해서는 좀 불편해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저의 도안이나 손님들이 제작하는 도안 같은 거를 작업하면서 편견을 빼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
연주자들이 연주할 때 즐겁게 연주할 수 있고 그리고 대중들이 즐겁게 들을 수 있는 귀가 즐거운 음악을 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근데 계절이나 날씨의 영향을 되게 많이 받아서 이번 작업할 때도 그 여성분의 삶의 이야기를 듣고 계절에 빗대어 표현하면 어떨까 생각을 해서 작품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십육일
십삼 인의 여성 예술가와 함께하는
여성들의 삶을 다루는 전시회 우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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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먼
많이 기대해주세요.